오늘은 주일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전에 온 성도님들이 이미 다 같이 모여서 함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시간은 오후인데요. 이 오전 예배와 오후 예배의 이름이 조금 다릅니다. 이 오후에 드리는 예배는 이름이 조금 특별합니다. 그럼 뭐가 다르죠? 네, 이 오후 예배는 찬양 예배입니다. 그렇죠? 찬양이라는 이름이 예배 앞에 들어가 있습니다. 절기도 그렇지만 저희는 매주 이 주일 오후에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면서 한 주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돌아보고 감사하고 또 함께 예배하면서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까지 저희의 생명을 연장해 주시고 또 움직일 수 있는 건강을 주시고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주시고 모든 조건들을 허락해 주셔서 저희 모두가 지금 이 자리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올 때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돌보심 그리고 저희들을 향한 특별한 인도하심을 기억하고 감사를 드려야 합니다. 그럼 여러분, 저희가 이런 의미는 늘 알고 있는데 여러분, 찬양은 구체적으로 무엇인가요? 찬양은 무엇입니까? 제가 누구한테 물어봤는데요. 네이버에 물어봤는데요. 이 찬양은 물어볼 사람이 없어가지고 찬양은 아름답고 훌륭함을 크게 기리고 드러내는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아름답고 훌륭함을 인정하고 높이는 것입니다. 하나님 자신도 아름다우시고 훌륭하신데요. 그 하나님께서 저희를 향해서 행해 주신 일들이 너무 아름답고 훌륭하여 우리 편에서 하나님 앞에 이 올려드리는 그 찬양은 사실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사랑으로 행해 주신 일들에 대한 감사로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찬양의 본질은 사실 감사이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 합당한 찬양은 단지 노래를 불러서 내가 즐겁고 내가 만족스러운 것이 그 본 의미가 아니고, 찬양하지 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아름다우심, 하나님의 훌륭하심, 그리고 그 탁월하심을 우리가 찬양을 통해 인정하고 높이고 드러내는 것입니다. 어떤 마음으로요? 깊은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감동하고 감격하고 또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그분께 대한 결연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찬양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5주차 때에는 우리 이렇게 주일학교 친구들도 함께 예배를 드리는데요. 사실 오후 찬양 예배 때면 좀 전에 그 목소리가 늘 그립습니다. 여러분들 그렇지 않으십니까?
제가 혼자 찬양하는 것보다 우리 아이들의 이 찬양하는 목소리를 들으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온 이 오후 예배들을 드리러 오신 여러분들의 표정이 굉장히 밝아집니다. 물론 피곤하신데요. 피곤함이 잘 보이긴 하시지만 그래도 아이들의 목소리로 인해서 환해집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오후 찬양 예배에는 우리의 이 하나님을 향한 진심, 죄인을 구원해 주시고 극진한 사랑으로 돌봐주시고 또 지극히 이 은혜로우신 그 사랑 속에서 지금까지 보호하고 인도하신 그 사랑에 우리의 몸과 마음을 들여서 특별히 우리의 이 중심이 담긴 찬양을 통해 하나님 앞에 이 영광을 올려드리는 귀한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 오후 찬양 예배 시간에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이 우리의 진심을 올려드리면서 하나님께 이 영광을 올려드리면서 주님 주시는 은혜를 부유하게 누리는 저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많은 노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부르는 이 찬양은 세상에 있는 노래들과 다릅니다. 왜 다를까요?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이 부르는 이 노래, 우리가 이 부르는 노래를 어떤 심정으로 부르는지를 모릅니다. 유명한 가수가 아주 유창하게 노래를 잘하는, 아주 탁월하게 잘하는 가수가 찬양을 아주 엄청난 기교를 섞어서 부릅니다. 여러분, 그 찬양과 오늘 아이들이 이렇게 이 아이들과 선생님들이 주일학교에서 부르는 이 찬양과 여러분 느낌이 다릅니다. 같을 수가 없죠. 주님을 믿는 이 성도들의 찬양과 가수의 노래는 여러분 이 멜로디가 조금 더 아름다워 보일 수는 있어도 그 느낌은 너무 다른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 사람들은 알 수 없는 구원의 은혜와 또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에 대한 감사의 마음으로 올려드리는 것이 성도의 노래 찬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은 이제 찬양을 오늘이 시편 150편에 비추어서 오늘 성도들이 불러야 될 찬양은 어떤 노래인지를 오늘 이 시편이 저희들에게 알려주고 있는데요. 그 내용을 잠시 한번 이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은 시편 150편은 시편 전체의 결론입니다. 결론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시편은 운율이 있는 노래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또 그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성도들의 삶의 다양한 그 상황 속에서 믿음의 삶을 치열하게 달려갔던 그 성도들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 속에서 경험했던 다양한 정서들을 잘 표현하고 있는 말씀이 바로 시편입니다.
기쁠 때도 있고 슬플 때도 있고 고통스러울 때도 있고 또 때로는 너무 낙심되고 좌절할 때도 있고 또 생명의 위협을 느낄 때도 있는 그런 다양한 인생의 과정 속에서 우리를 향해서 신실하신 하나님을 성도들이 어떻게 믿고 의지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성경이 시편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그 모든 이 내용들을 다 이렇게 표현한 이후에 시편 150편은 신실하고 은혜로우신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해야 한다라고 결론을 내면서 이 찬양을 호흡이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찬양하라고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호흡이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 이것이 시편의 결론인 것입니다. 사실은 교회 안에서만이 아니라 세상의 모든 사람들도 호흡이 있는 사람이라면, 호흡이 있고 심장이 뛰고 또 살아있는 사람이라면 그렇게 살아있을 수 있도록 해주신 하나님께 찬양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기에, 믿지 않기에 우리가 함께 부르는 이 찬양을 거부합니다. 그래서 이 호흡이 있는 사람들 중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하나님의 찬양을 부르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이유를 오늘 이 시편에서 한번 잠깐 생각해 보고자 하는데요. 오늘 시인은 세 가지로 이 찬양의 이유와 내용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잠깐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시인은 성소와 하늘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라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먼저 성소에서 찬양하라라고 말씀하는데요. 성소는 어른들인 저희들이 들어도 성소하면 좀 생소하잖아요. 근데 이 시편이 기록될 당시에, 이 말씀을 들었던 이 당시에는 우리 주일학교 어린아이들도 성소다라고 하면, 성소하면 그게 어딘지를 아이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성소는 제사로 예배를 드리는 곳이었는데 거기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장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 중에 찾아오셔서 함께 거하시는 그 임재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광야에서는 성막을 세우게 하셨고 예루살렘에서는 성전을 건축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성소에만 계신 것이 아니죠. 단지 성소는 유한한 우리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고 경험하게 해주기 위한 상징적인 장소였습니다. 그러므로 이 성소에서 찬양하라 라고 하는 말씀은 결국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곳이면 어디서든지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이곳은 말할 것도 없고요. 이곳은 하나님이 임하시겠다고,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장소입니다. 그러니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릴 때에 여러분, 우리의 이 모든 것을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집에서 이렇게 묵상하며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할 때, 또 나만의 예배를 드리는 장소에 있을 때, 아니면 길을 거리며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을 때, 우리는 어디서든지 찬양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권능의 궁창은 하늘을 표현하는 이스라엘식 표현인데요. 궁창에 나타난, 즉 하늘에 나타난 주의 영광과 권능이 실로 광대하기 때문에 이 영광이 또 세상 역사를 또 이렇게 영향을 주고 또 이 하나님께서 세상 역사를 실제로 주장하시기 때문에 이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기 때문에 하늘에서 하나님을 찬송해야 한다라고 시인은 노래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그 중고등부 여름 수련회로 제주도를 비행기를 타고 가면서 하늘을 이렇게 창밖으로 내다보았습니다. 여러분, 그 하늘이 얼마나 아름다웠는지 제가 마치 비행기를 처음 타는 사람처럼 계속 사진기를 들고 있었습니다. 근데 제 딸이 아빠, 비행기를 처음 타는 사람처럼 자꾸 그러지 마세요. <laughs> 그래서 근데 여러분, 제가 창밖을 내다보면서 이미 하늘에서는 천사들의 찬송이 가득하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수련회를 가기 전에 안동에 이 쏟아 내려지는 비를 보면서 과연 수련회를 갈 수 있을까 걱정을 했습니다마는 하늘에 올라가 보니 그 하늘의 그 색깔, 궁금하신 분들은 제 카톡을 들어와 보시면 6초짜리로 올려놨습니다. 하늘의 영광이 여러분, 이미 천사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노래하는 찬송이 가득합니다. 시인은 모든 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선포되어져야 된다고 그렇게 노래하면서요, 인생들이 치열하게 살고 있는 우리의 삶의 현장뿐만 아니라 실로 하늘의 하나님, 온 우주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또 높여드리면서 하늘에서조차 하나님의 영광이 선포되어야 한다라고 노래한 것입니다. 이미 하늘에는 여러분, 천사들의 하나님을 향한 찬송이 이미 가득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시인은 이제는 우리가 구체적으로 찬양을 해야만 하는 이유와 내용에 대해서 노래하고 있는데요. 우리는 찬양할 분명한 이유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능하신 행동과 그 위대하심 때문입니다. 먼저 그분의 능하신 행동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두 가지로 설명을 한다면 하나님은 창조하시는 사역과 또 구속하시는 사역으로 나누어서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세상을 지으시고 또 우리 모두를 태어나서 존재하게 하시고 오늘까지 살아있게 하시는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인해서 가능한 것입니다. 그리고 죄인인 우리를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구원하신 그 하나님, 그리고 우리는 그 지극한 사랑으로 돌보시며 인도하시는 가운데 하나님은 저희를 천국까지 무사히 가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찬양할 수 없는 것이죠.
혹시 오늘 저희 안에 혹시 예배하러 오신 여러분 중에 너무 괴롭고 너무 힘든 분들이 혹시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당장은 너무 힘들고 마음이 어려워서 찬양할 수도 없고 예배 시간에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지도 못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목사님, 저는 오늘 찬양 예배지만 오늘만큼은 좀 찬양을 안 하고 앉아 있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싶으신 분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앞으로 우리를 놀라운 구원으로 이끌어 주시고 우리의 삶에, 우리의 영혼에 놀라운 일을 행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담대하게 용기 내서 찬양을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이 지나고 나면 이후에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은혜에 감사하지 않을 수 없는 놀라운 회복과 하나님의 그 큰 일들을 경험하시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시인은 하나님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쫓아서 찬양하라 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완벽하게 책임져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안동 용상동에서만 일하시는 하나님은 아니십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교회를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지금 치열하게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우크라이나에서도 하나님께서는 그곳 교회와 성도들을 지키고 계십니다. 뿐만 아니라 흑인 빈민촌에서, 정말 더럽기 그지없는 흑인 빈민촌에서 새롭게 복음을 듣고 한국 선교사님에 의해서 복음을 듣고 한 사람 두 사람의 교회에 모여들기 시작하더니 거기에 교회가 세워지고 이제 그 현지 지도자들, 리더들이 모여져서 이제는 교회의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 교회 연합체가 생기는 일이 남아프리카 공화국, 남아공에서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수준의 작은 하나님이 아니라 전 세계 역사와 온 우주를 통치하시는 진정한 왕이신 광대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도는 그 광대하신 하나님의 지극히 큰 관심과 능력으로 구원을 받고 돌보심을 받으며 살기에 우리 그 은혜로우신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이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성도의 삶은 힘들고 괴로운 날의 연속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으십니까? 혹시 그렇게 이 주님을 믿는데 왜 이렇게 삶이 힘들지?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런 고민이 있으실 때마다 찬송가를 펴셔서 소리내어 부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반주가 없어도 또 내 찬양을 이제는 즐거워해주는 사람들이 없어도 그런 거 개의치 마시고 여러분 찬송가를 펴서 소리내서 찬송가를 선포하듯이 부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세상 노래, 그 좋은 트로트 이제 그만 들으시고 찬양을 듣고 찬양을 따라 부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으시고 완전하신 그 전지전능하신 창조주요 구원의 하나님께서 저희를 위해서 하신 일들을 여러분들의 입으로 선포하시고 고백하시고 인정하시고 높여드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럴 때 우울하고 지치고 마음속에 밀려오는 이 분노와 괴로움이 또 이 깊은 고독 속에서 이제 그 누구를 자꾸 찾아가고 싶지만 그러지 못해서 힘들고 지칠 때, 그런 어두움이 나를 삼키려고 할 때 하나님을 찬양하시면 하나님의 놀라운 위로와 내 마음의 그 모든 부담들을 내게서 지워주시고 하늘로조차 임하는 하나님의 샬롬을 경험하게 해 주실 것입니다. 이 풍성한 은혜를 찬양 속에서 늘 부유하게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마음이 심히 괴로울 때 우리가 찬양을 하게 되면 사실 이렇게 힘들 때는 기도도 안 되거든요. 여러분, 그럴 때가 있지 않으십니까? 저는 자주 그렇습니다. 그래서 힘들 때 혹시 교회 오셨는데 어디선가 괴성이 들려올 때가 있으실지 모르겠습니다. 제 마음이 너무 힘들 때 3층에서 기타를 꺼내 들고 마음의 위로와 하나님의 위로가 임할 때까지 힘들게 찬양을 부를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 긍휼히 여겨주시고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참 찬양을 부르고 문을 열고 나왔는데 걸레를 들고 계신 한 권사님이 목사님 찬양 잘 들었습니다, 이렇게 <laughs> 말씀하신 적이 있어서 굉장히 깜짝 놀랐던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찬양할 때 다시금 믿음과 소망으로 가득 차서 담대한 용기로 믿음의 삶으로 하나님께서 맡기신 이 무거운 사명의 짐을 기꺼이 감당하는 그런 이 순종의 자리로 달려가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삶이 있는 찬양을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을 알고 또 그 말씀을 따라 살기를 진실하게 원해서 믿음의 삶을 살면서 때로는 그 믿음의 순종이 너무 힘겨워서 눈물로 하나님 앞에서 이 아무도 없는 곳에서 이 눈물을 훔치면서 그렇게 하나님을 찾을 때, 또 때로는 너무 조용하고 좋고 감사한 일로 인해서 때로는 춤을 추면서 하나님을 또 이렇게 즐거워할 때, 깊은 아픔과 또 고통 속에서 하나님을 이 간절히 붙드는 마음으로 믿음으로 찬양을 올려드릴 때 하나님은 여러분 그 찬양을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은 저희들의 삶이 담겨있는 진실한 찬양을 원하시고 기다리시는 것입니다. 오늘 시인은 우리에게 이런 찬양을 하라고 하면서 또 갖가지 악기로 큰 소리로 춤추며 찬양하며 이렇게 하나님을 높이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이 진실한 마음과 우리의 모든 것으로 하나님을 인정하며 찬양할 것과 그 찬양과 더불어 우리가 믿음과 사랑으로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할 것을 우리에게 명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찬양과 함께 하나님께 진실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부유한 은혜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찬양 예배를 드리는 저희 모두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일일이 아시고 부르시고 구원하시고 천국 가는 그날까지 책임져 주시는 광대하신 하나님을 저희가 끝까지 믿고 감사한 마음으로 찬양의 삶을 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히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은 이제 끝났어. 이제 끝났어요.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도 광대하신 하나님을 믿고 열심히 찬양하면서 하나님을 계속 기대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과 우리 성도님들의 삶 속에서 계속해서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온 세계가 하나님의 손 안에서 움직입니다. 하나님은 작은 분이 아니라 광대하신 아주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통해서 오늘까지 베풀어 주신 은혜 감사하고 또한 앞으로 저희를 향하여 이루실 놀라운 하나님의 일들을 기대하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는 찬양으로 하나님을 인정하고 영화롭게 드리는 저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찬양 예배에 나와 하나님께 감사의 찬송을 또 드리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때일수록 더욱 믿음으로 찬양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의 마음과 끝까지 주님을 따르고자 하는 믿음의 결단을 가지고 찬양을 힘차게 불러 늘 하나님을 인정하며 높여드리는, 모든 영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살아있는 진실한 찬양과 감사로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드리는 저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